예, 그죠. 그렇게 하면 돼요. 건물 서치등입니다. 건물 이제 야간에 비춰주는 거. 아이고. 예?
얘기를 하고 10인치가 주라고 그래, 10인치.
저기 붙이려고?
응?
저기 붙이려고? 아니, 원래 안 붙이기로 한 건데. 붙여요, 그냥.
아까 얘기했잖아, 거기까지.
아, 여기까지 끝내는 거라 그랬지. 그냥 붙여요. 그냥 저기 거기만 마무리하고. 6개인데 6개 시켰거든. 형이 더 깔끔하게 붙인다. 진수 형 붙인 거 봐봐. 이쁘네. 나의 디자인. 내가 어릴 때 홍대에서 놀았잖아요. 홍대 안 나오고 홍대에서 놀았어.
홍대에서
홍대에서 놀아가지고 이 디자인 감각을 좀 알아.
깔끔하네.
예, 이뻐요. 근데 여기다 칼라만 흰색으로 딱 주면, 예, 이쁘다고. 역시 내가 홍대에서 놀던 가락이 있어서, 홍대에서 놀던 가락이 있어. 이거를 내가 뜯어서 고물로 가져간다는 걸 못 가져가겠거든. 이거 여기 쓰려고.
얼마나 가져가서는 돈이 얼마야.
그러니까 아니, 돈을 떠나서, 예, 이거 쓰면 이쁘겠더라고.
다시 사야 되는데.
그래서 역시 내가 홍대에서 노는 가닥 나이트클럽을 많이 다녀갖고.
추억 노타리. 홍대 가가지고 무슨
아, 내가 홍대에서 나이트클럽 많이 다녔잖아요. 리버사이드, 우산 속, 뭐 이런 데 많이 갔거든. 아, 그 다음에, 예, 나이트클럽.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아. 또 땅을 파야 되는구만. 전기도 해야 되고. 이쪽 컨테이너로 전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전기, 오수관 연결해서 화장실 만들어야 되고. 이거 샤시는, 예? 저 꼭대기 조그만 옥상 4층에 조그만 창문이 있잖아요. 그거 따가지고 이거 하나 껴야 돼. 다 이거 버릴라 그러다가 저 4층 보니까 창문이 작아. 그래서 이걸로 넣어버리려고. 예. 딱 쓰면 저기 쓰면 통창인 기분도 나고 이쁠 것 같아서 안 버렸지. 그래서 철거하고 나서 그냥 내비로 들어가 그래갖고 저 꼭대기 저 조그만 거 커튼 쳐, 예, 커튼 쳐 있는 거예요. 예. 꼭 무슨 무당집 같고. 그래서 예, 홍대에서 논 가닥이 있어서, 예, 재활용은 아주 잘합니다. 3층에 베란다 콘센트 박스 하나 보이잖아, 노출로.
예. 예.
거기다 등을 하나 달아야 된다고. 이 바깥 여기 뭐야, 난간 있는데 나 자꾸 영어로 나오니까 얘기를 못 하겠네. 이 펜스로, 펜스 바깥으로 이 펜스 가까이로 해서 조명을 쏴줘야 된다고.
아까 요거 하나 한다 그랬.
아니, 근데 내가 지금 그거를 깜빡 잊어먹어서 그러지. 저 불 다 들어왔네.
아니, 부른 다는데.
아, 요 아래도 하나, 둘, 그죠?
어디 요거. 아치 말이죠.
예. 여기 테라스잖아요.
예, 테라스 저 양쪽.
예, 예. 그러니까 거기 양쪽이 아니라, 아, 저쪽 한 첫 번째 저 시작하는데 그쪽에다 조금 떨어져서 50이고 60이고 떨어져서 이 건물 저 벽을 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
예.
여기도 마찬가지 우측.
저 테라스 꼭대기로 해요.
그러니까 내가 딱 맞춰서 샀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딱 맞아요. 난 정확하게.
저 귀탱이로 해버려요. 그 테라스 위로 용접한 꼭대기.
아니, 땅바닥에다 쏴도 돼. 땅바닥에. 예, 예.
땅바닥 바람불.
아, 안 그러면 저 지금 삽이 붙어 있는 거, 저거 지금 용접해 놓은 거.
그러니까요.
빨간색.
예.
저 끝자락에다 붙여요. 여기도 끝자락에다 붙이고.
꼭대기.
그렇죠. 뭐 꼭대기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지. 여기 펜스 지금 빨간 색깔 사비로 돼 있는 걸, 예, 새로 한 대에다 얹히란 얘기야, 얹혀.
예, 새로 한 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데 꼭대기다 올리라 얘기지.
예, 얹히란 얘기죠.
그러니까, 그래, 이게 미쳤는.
그러면 8개가 맞다고 정확하게 내 8개 사왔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 꼭대기 여덟.
저 꼭대기는 얼로 쏠 거예요. 저기
저 내가 빨간 벽 저 유리블락 쌓아야 된다고 아까 올라가서 얘기했잖아요.
거기 했어, 하나.
예, 그러니까 그것까지 해서 총 8개라고.
아.
나 안 남아. 남아도 남을 수가 없어. 정확하게 사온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 지금 저 3층에 있는 거는 뭘로 써야 돼?
아니 그냥 이 건물 여기 저, 예, 건물 여기 그 하얀 부분을 저 등 downlight 저 엣지 등 달려 있는데 그쪽으로 쏘란 말이야, 밤에.
아, 건물로 이렇게? 예, 예. 아, 이 집이 이거 밤에 불 켜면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려고 그래. 밤에, 아, 이게 암흑천지예요, 여기.
아니, 저 안에서 생활하는데
아, 근데 업무 끝나고 올라가면 되고 상관없어요. 예, 예. 뭐 하면은 저녁 때는
저 창이 있어가지고.
아, 커튼 있으니까 이렇게 가요. 인테리어 일 하면서 검정고시 봐갖고, 아, 합격도 하고. 한양대학교 건축과 가면 되겠네. 이제 고등학교 검정고시 이제 합격했으니까. 아, 한양대학교 건축과. 나봐, 홍익대학교 그 홍대 앞에서 놀아가지고 <laughs> 디자인 감각이 있잖아. 놀아도 홍대에서 노르니까 그런 거야. 어? 한양대학교 앞에 가서 놀으면 한양대학교 가지.
이제 바깥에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이제 안에 석고보드 치고 단열하고 석고보드 치고 천정 마무리하고 바닥 다 뜯어내서 이제 내일 바닥 치고 한 3일 정도 걸릴 것 같네요. 흰색 페인트 딱 칠하면 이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완전 진한 밤색으로 가야 돼. 그래야 이뻐. 그래서 요즘은 아예 천정까지 마창을 준다고 바짝. 근데 조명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 천정에서 좀 요만큼만 내리까 그러면 요만큼만, 요 타일만큼만 2000으로 하지 말고 띄우는 거는 요 타일까지만 띄우고 저 위에서는 저 칸만 띄우고 요즘 바짝 간단 말이야.
한번 제발.
막 그 저기 그 누구야? 그 몰래 카메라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요즘은 바짝 붙인다고. 거기까지 가 그냥.
몇 나와? 2100이야.
2100, 2100으로 가자고. 2100.
2100?
예, 예, 2100으로 가요. 예. 여기도 2100으로 가고 폭만 재면 될게요. 예. 해봐, 해봐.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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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돌아가는데 이쪽에 물이 안 나와. 예, 돌아는 가는데 물이 안 나와. 됐어요.
이렇게 하나요?